하자.
자, 시작해 볼게요.
하자.
자, 저번 시간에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이런 꼴이 등장을 하면 일단 an 더하기 1은 꼴로 고쳐본다면 넘겨주니까 3an 더하기 1은 2an 더하기 3이 된다라고 볼 수 있고, 양변을 3으로 나눠주게 된다면 an 더하기 1은 3분의 2 an 더하기 1이 되는군요까지 얘기할 수 있다고요. 이런 식으로 너희에게 an 더하기 1이 pan 더하기 q꼴이 등장한다면 얘를 무조건 처음에 어떻게 변형을 시켜줘야 된다고?
그 px 더하기 q는
an 더하기 1 마이너스 알파는 p 가로 열고 an 마이너스 알파 형태로 변형을 시켜야 한다고, 무조건. 그럼 얘를 만족하는 알파는 어떻게 구한다고?
저거 열심히 하고 저거 이렇게 방정식적인 마인드를 갖고 접근해가지고.
네. 둘 다 x를 넣어줘서 나오는 방정식의 x값을 구해준 게 얘가 참이 되게 하는 알파 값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었다는 거였지?
알파
맞아요? x를 하지 말고 그냥 알파를 넣어라 라고 하는 게 더 편한가? 이렇게. 그러면 얘를 알파는 꼴로 고쳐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똑같은 방법으로 얘를 한번 변형을 시켜보면 둘 다 x, 알파를 넣어서 알파 값을 구해보면 이렇게 나오고 3분의 2 알파 넘겨주면 3분의 1 알파는 1이 되는 거니까 알파는 얼마가 돼?
3.
3이라고 볼 수가 있죠. 결과적으로 얘를 변형을 시키면 이 식은 an 더하기 1 마이너스 3은 3분의 2 가로 열고 an 마이너스 3이라고 변형을 시킬 수가 있다고요.
변형.
인정하죠?
변형.
실제로 전개해서 간단하게 만들어 봐요. 똑같아요. 오케이?
해주시면 안 돼요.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아니, 이런 거 이거 잠깐 해야 되니까.
넘겨주면 더하기 1 나오지. 괜찮죠?
네.
그러면 얘는 무슨 수열로 이해를 해야 한다고?
개,
A1, A2, A3 쭈루룩 해서 AN까지의 각 항들이 있는데 각 항들을 전부 다 어떻게 해줘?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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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뭐더라?
3을 빼주면 3분의 2를 공비로 갖는 등비 수열이 된다고. 각 항을 전부 다 3을 빼면 뭐가 된다고? 얘네들이
등비수열.
공비를 3분의 2로 갖는 등비 수열이 된다고. 각 항들의 전부 다 3을 빼면 공비를 3분의 2로 갖는 등비 수열이 된다고. 각 항들의 전부 다 3을 빼면 공비를 3분의 2로 갖는 등비 수열이라고. 등비 수열.
한 번 더 해?
아니요.
그러면 일반항에 해당하는 얘는 an-3은 초항에 해당하는 a1-3인데 a1 값은 보통 줘요, 문제에서. 4로 줬으니까 4 넣어주면 1 나오겠지?
네.
1이 초항에 해당하는 값이 되고 공비가 3분의 2에 해당하는 값이기 때문에 3분의 2의 n-1제곱이야 라고 식을 써줄 수가 있을 거라고. 그러면 얘를 an은 꼴로 고쳐주면 마무리가 되는 거야. 3분의 2의 n-1제곱 더하기 3이구나까지. 괜찮은 것 같아?
네.
그 다음에 뭐 A8 빼기 A10 같은 거는 뭐 너희가 계산하면 되죠. 8 넣은 거에서 10 넣은 거 빼가지고 계산하면 되니까. 계산은 생략할게요. 오케이?
저 혹시 다 전개해서 제곱하고.
정말 헛소리 하지 말라. 그냥 보자 그냥.
n에다가 8 넣어주면은 여기가 7제곱 되는 거니까 얘가 3분의 2에 7제곱 더하기 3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A10 같은 경우는 10 넣어주면 되니까 3분의 2에 10제곱 더하기 3이 되는데 얘를 뺀 거잖아 지금.
좀 보는 거 보는 거고.
네.
그러면 이 3식은 없어질 거고 결과적으로 3분의 2의 7제곱에서 빼야 돼. 뭐를? 3분의 2의 10제곱을.
네.
그럼 변형시켜서 빼주면 되는 건데 3분의 2의 10제곱 어떻게 변형할 수 있어?
네.
저 구제.
3분의 2의 9제곱이라고?
네.
어? 7제곱 아니야?
빼기라니까.
아, 그네. 맞네. 9제곱 빼죠 여기. 테스트한 거여서.
하하하하하.
그러면 7제곱에서 3분의 2의 9제곱은 3분의 2의 제곱 곱하기 3분의 2의 7제곱으로 봐줄 수 있지?
정말 재밌는 테스트였어요.
근데 이거 얼마야?
네.
9분의 4가 되죠.
네.
그러면 얘에서 얘 빼면 어떻게 돼? 9분의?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나야.
2에 7, 네.
어?
1에서 9분의 4를 뺀 건 9분의 5잖아.
네.
9분의 5 곱하기 3분의 2의 7제곱으로 정리가 가능하다는 거지.
5 곱하기 2의 7제곱?
그러면 얘네들을 지금 분모에다가 3의 거듭제곱 전부 다 묶어주세요 한 거니까 3의 거듭제곱, 얘가 3의 제곱이고 3의 7제곱이니까 3의 제곱 곱하기 3의 7제곱은 3의 9제곱분의가 될 거고 5 곱하기 2의 7제곱인데 2의 7제곱이 얼마야? 128이지. 5 곱해주면 8, 5 40에다가 5, 2 10이니까 4가 되고 5, 2는 5.
아,
3의 9제곱분의 640이어서 n의 값은 640이구나까지 정리할 수 있는 거지. 할만하죠? 오케이? 여보시오, 대답 좀 해봐. 좀 이해 가 안 가?
여보세요 나야.
예.
선생님 근데 방금 테스트 봤잖아요.
네.
테스트.
네.
그러니까 토요일에 있는 테스트는 없는 건가요 이제?
양아치야.
<laughs> 가봅시다. 27번. 첫째 항이 5래요. 정말 대단하군요. 아, 아까 풀었던 문제네. 풀었던 문제.
양심 있어.
이거 아까 풀었으면 넘어가야지.
왜?
아니, 안 풀었던 것 같은데 한번
<laughs> 이런 이런.
안 돼.
그냥 조용히 있어 좀.
이런 예상치 못한 일이.
좀 닥치고 있어봐.
아, 정말.
한 3개 정도로 더 연습할게요. 3개.
예.
네.
자, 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둘 다 x를 넣어서 만족하는 알파 값을 구해본다면 넘기고 넘겨주니까 2x는 마이너스 2가 되고 x는 마이너스 1 되겠네.
알파카.
알파 값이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an 더하기 1 마이너스 알파는 이 an의 계수가 이제 무조건 일로 와요. 그리고 가로 열고 an 마이너스 알파인데 얘를 만족하는 알파 값이 마이너스 1 나온 거라고. 그러니까 얘네들은 플러스 1씩이 되겠지. 괜찮죠?
예.
그럼 얘 이 수열은 무슨 수열이라고?
그 저거 뭐라지 저거를?
각 항들에다가
아, 1씩 더, 아니 1씩 어떻게 저렇게 하면은 저게
1씩 어떻게 해준다고?
빼주면은
더해줘야지. 플러스 1이잖아 전부 다. 각 항들의 1씩을 더해준 값들이 어떻게 된다고?
진짜요? 등비수열 공비가 3인
아, 19.
이 값들이 공비가 3인 등비수열이 된다고.
등비수열.
그러니까 n번째 항에 해당하는 an 더하기 1은 초항 a1 더하기 1인데 a1 값 5로 줬으니까 6 곱하기 3의 n-1제곱 되는구나 라고 정리해 줄 수 있는 거라고.
3번 1.
결과적으로 얘를 만족하는 an 값이라는 건 6 곱하기 3의 n-1제곱 마이너스 1 되는 거고, a20을 구해주세요 했으니까 20 넣어주면은 6 곱하기 3의 19제곱 마이너스 1 되는 건데 3 하나 줄 수 있지. 결과적으로 2 곱하기 3의 20제곱 마이너스 1이 바로 되는구나 까지 정리할 수 있는 거네.
쉬운데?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푸는 패턴을 외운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일반항을 구하면 되는구나, 방식을 외우는구나 라고 생각해주면 되는 거야. 이해 가죠? 다음은 두 개만 더 하고 마무리할게. 두 개 정도만 더 하면 되겠지?
아마도요?
네.
자, 얘도 마찬가지 x는 3x-2라 써놓고 넘겨주고 넘겨주면 2x는 2가 되니까 x는 1이 나와요. 맞아요? 결과적으로 an 더하기 1 빼기 1은 3가로 열고 an 빼기 1이다 라고 식을 정리할 수 있는 거고, 그러면 얘네들은 모든 항들에 전부 다 1씩을 뺐더니 공비가 3인 등비수열 되는구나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여서 얘네들에다가 전부 다 1씩을 뺐더니 a1 빼기 1, a2 빼기 1, a3 빼기 1, an 빼기 1까지 1씩을 뺐더니 공비가 3인 등비수열들이 되는구나. 그러면 n번째 항에 해당하는 an-1이라는 것은 초항 a1-1, 근데 a1이 3으로 줬으니까 2가 돼. 2 곱하기 r의 n-1제곱이야. 일반항 세워주면 마무리되는 거지. 그러면 an은 1을 넘겨주니까 얘 플러스 1이 되지.
이렇게 3은 아니야.
이해 가요? 그러면 이것을 시그마 자리에 넣어서 얘를 계산해 주세요 했기 때문에 넣어보자.
아니요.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요 ak 자리에 얘가 들어가. n 대신에 k가 들어가서 2 곱하기 3의 k-1제곱 더하기 1이 돼. 가로 열리고 닫고. 앞에 거 같은 경우는 등비수열의 합이고 뒤에 거 같은 경우는 상수항 취급이기 때문에 항의 계수 곱해주면서 밖으로 나왔겠지. 이해가?
네.
그래서 얘는 10으로 나와 나오겠죠.
상수가 쉬운 게
그럼 얘 같은 경우는 k에다가 1 넣어주면은 0제곱 되니까 1 돼가지고 2 나오겠지?
아니요. 네.
초항이 2가 되고요. 공비는 3일 거고 항의 개수는 10개라고. 그럼 얘를 초항, 공비, 항의 개수로 갖는 등비수열의 합을 구해주면 되는 거야. R-1분의
아, 정말 아쉽다.
초항 가로 열고 R의 10제곱 마이너스 1이다.
정말 아쉽다.
분모 2고 2니까 약분 약분 대주면 3의 10제곱 더하기 9가 되는군요까지 정리할 수 있네.
아, 아쉽다.
아, 아깝다.
아깝다.
왜?
저 상수 10이길래 10인 거 3밖에 없어가지고 3번 하려다가 빼기 1 됐네.
아, 아쉽네.
아, 아쉽다.
네. 괜찮죠?
있었는데 아쉽다.
하나 더.
에이.
이건 다른 유형인데요, 완전히.
역시 너무해요, 조금.
완전히 다른 유형인데.
아니, 그러니까 중요한 건
섞이지 않은 마음이긴 한데 일단 가봅시다.
중꺾만데 중요한 건 이런 형태로 등장을 했을 때 일반항을 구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으면 돼.
진짜 오랜만이네.
일반항.
X 대입하고 저거 X로 바꾸고 막.
그러면 x 대입해줘서 이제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얘를 x는 꼴로 고쳐주면 x는 3 나오겠네. 그러면 an 더하기 1 빼기 3은 2 가로 열고 an 마이너스 3이다 얘기해줄 수 있는 거고, 결과적으로 모든 항들의 3을 뺐더니 공비가 2인 등비수열이 되는구나. 모든 항들에다가 3을 뺐더니 공비가 2인 등비수열이 되는구나. 따라서 n번째에 해당하는 an-3이라는 것은 초항 곱하기 그 다음에 r에 n-1제곱 써주면 되겠다는 거지. 그래서 3을 넘겨 이제 a1 값이 아까 전에 2였으니까 2 넣어주면 얘는 마이너스 1이 되고 3 넘겨주면 an은 마이너스 2의 n-1제곱 더하기 3이 되는구나까지 정리할 수 있는 거지. 근데 얘가 지금 마이너스 100보다 작게 되는 것을 만족하는 n에 대한 최소값 구해주세요 했으니까 넘겨주고 넘겨주면 103보다 크다가 돼. 2의 n-1제곱이 103보다 커.
8.
그럼 2의 몇 제곱이 103보다 큰가를 생각해보자면 2의 7제곱 128 나오죠.
네.
결과적으로 7이 나오려면은 n의 값은 8 나오는구나까지 정리할 수 있는 거.
와,
할만하죠?
괜찮.
오케이. 외워서 푸는 거야.
근데 내가 지금 너희들 이해하라고 내가 이것들 지금 써주고 있는데 좀 더 익숙해지면은 머릿속에서 그냥 계산하면 돼.
네.
될 것 같기도 하고.
3씩을 빼준 게 등비수열을 이루는 거니까 초항은 a1 빼기 3이야. 마이너스 1이야 초항이.
네.
곱하기 r에 해당하는 값이 얘잖아. 2의 n-1제곱 계산해준 게 an-3이다 라고 써주시면 되겠다. 바로.
난 안 돼.
안 돼?
멋있.
안 되면 써. A1, A2, AN까지 써놓고 3씩을 뺀 게 등비수열이구나. 그래서 n번째 항 구하면 되는구나 라고.
이거를 하고
그냥 하나씩 쓸게요, 저는.
네.
하나씩 쓴다고? 이래서 안 되는 거야. 회원들이 하나씩 써. 이 친구 뭐 거듭제곱 안 배웠으면 이해시키는 거 뭐 새로운 유형의 문제잖아.
이건 또 새로운 유형의 문제인 것 같은데.
이거는 외워야 될 거 아니야.
정말 새롭다.
자, 히든 카드 두 번째 게 등장했어요.
또 있어요?
네.
아, 함정 카드 발동.
내가 말했잖아. 두 개 더 있다고.
기승 사냥이 아니라 커닝 카드 나온다.
네, 이럴 것 같았어.
자, 두 번째 유형은 어떤 유형이냐면 PAN 더하기 2 더하기 QAN 더하기 1 더하기 RAN 꼴이 등장했는데 얘가 0이 나와. 오케이? 근데 요때 P 더하기 Q 더하기 R 값을 계산했을 때 0인 형태야. 이 각 계수들의 합이 0인, 합을 계산했을 때 0 나오는 형태. 괜찮아? 그러면 너희는 이 형태가 등장을 하면 일단 한쪽으로 좀 몰아놓고 생각을 좀 해볼 건데 an 더하기 2 빼기 4an 더하기 1 더하기 3an은 0인 형태. 그러니까 계수들을 다 더해보면 0이 나와 안 나와?
나오네요.
무조건 나오게끔 나올 수밖에 없어. 그러면 이렇게 나오면 너희는 얘를 어떻게 변형시켜줘야 되냐면 an 더하기 2 빼기 an 더하기 1은 어떤 여기 뭔가 붙거든? p분의 q, p분의 q 꼴. 아, 그냥 어떤 상수값이라고 할게. r이라고 줄 거야 그냥. r 가로 열고 an 더하기 1 빼기 an 형태로 식을 변형시켜야 돼. 변형하는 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처음에 너희가 뭘 먼저 하면 되냐면 an 더하기 2의 계수를 1로 만들어줘.
네.
괜찮아?
네.
그러면 얘를 한번 이렇게 써주시고, 그리고 여기 좀 묵직한 게 많이 남아있을 거야. 이 중에 하나만 갖고 와.
묵직한 거.
괜찮아?
네.
an 더하기 2를 얘 계수를 1로 만들고 써주고 하나만 갖고 와, 빼기를.
네. 예.
Only one.
그리고 나머지들을 다 오른쪽으로 넘겨.
나머지들.
그러면 얘가 이제 3an 더하기 1이 되면서 넘어왔겠지?
네.
얘는 마이너스 3an으로 넘어왔을 거야. 선생님, 계수가 다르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무조건 같아. 왜 같냐면 이 조건이 있기 때문에.
아.
P 더하기 Q 더하기 R 값이 0이기 때문에 너희가 얘를 이런 형태로 변형을 시키면 이 계수가 똑같을 수밖에 없어.
신기하네.
오케이? 그러면 이제 3으로 묶어주면 변형이 완료가 된 거야.
괜찮은 것 같아?
네.
그럼 얘는 이제 무슨 수열이 되는 거냐면 계차 수열이거든?
아, no, I hate it.
계차 수열인데 왜냐면 <laughs> 여기다가 A를 넣어봐봐.
개차반이다, 그냥 개차반이야.
그러면 A3 빼기 A2가 A2 빼기 A1에 대한 차이에 대해서 3배만큼을 곱한 게 다음 항의 차이가 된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만약에 초항이 2고 두 번째 항이 5야. 첫 번째 차이가 얼마야? 얼마나 차이나?
3.
3만큼 차이 나지?
네.
맞지? 그러면 두 번째 차이 나는 값은 9가 돼요. 3이 곱해진.
이건 성우 같은데.
첫 번째 차이에 대해서 다음 차이는 3만큼이 곱해진 값이 차이가 난다. 계차 수열이다. 계차 수열 나오면 어떻게 구하라고 했지? 일반항?
돌리고 싶어.
그 A1
차이에 대한 일반항을 구하라고 했지.
개차를
맞아요? Bn은 어떻게 돼?
비행이요?
얘가 B1이고 얘가 B2고 했을 때 BN이 어떻게 되겠냐고.
3N이요. 3의 n제곱.
6에 마이너스
3의 n제곱이 돼요. 왜냐면 3의 1제곱. 물론 등비수열의 일반항이기 때문에 초항 곱하기 공비 3에 대한 n-1제곱을 써서 생각을 하면 되는 거긴 맞긴 한데 이제 3이고 9고 하니까 3의 이제 거듭제곱들이기 때문에 3의 n제곱 바로 구하는 거야. 이해 가요?
네.
그 다음에 일반항 어떻게 구한다고 했지? AN은
BN.
초항 더하기 시그마 k가 1부터 n-1까지 여기다 k 넣어준 식을 여기다 넣어주면 된다 그랬지. 이해 가요?
네.
그래서 초항은 2고요. 여기에 3의 k제곱이 들어가요. 이거 계산하면 일반항 나와. 계산해보면 2 더하기 얘는 등비수열의 합이니까 초항 3이고 공비가 3이야. 그래서 3-1분의 초항 3 가로 열고 항의 개수가 n-1개여서 3의 n-1제곱 마이너스 1을 계산해준 게 일반항이구나 까지 정리해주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하자면 점화식이 이런 꼴로 등장을 했어. 근데 각 계수들의 합을 계산해봤는데 0이 나와. 0이 안 나오는 건 없어. 그냥 이 형태가 나오면 그냥 계수들이 좀 이상하게 생겼네? 그러면 무조건 이 형태일 거야. 이해 갑니까?
확실히 컨텐츠.
그러면 너희는 이런 형태로 식을 변형시켜줘야 돼. 얘를.
어떻게? an 더하기 2의 계수를 1로 만들어. p로 나눠버려. p로 나눠서 1로 만들어. 그 다음에 an 더하기 2를 갖고 오고, 그 다음에 an 더하기 1 빼기 an 더하기 1을 하나 갖고 와서 나머지들을 오른쪽으로 넘겨주면 이 형태가 생겨. 무조건. 그럼 이런 형태가 생겼다면 얘는 계차 수열이구나 생각을 해달라고. 어떤 계차 수열? 계차가 등비 수열을 이루는 계차 수열. 오케이? 그러면 계차 수열에 대한 일반항을 구한다고 하는 것은 계차에 대한 일반항을 먼저 구해주고, 그 다음에 일반항 AN은 A1 더하기 시그마 K가 1부터 n-1까지 차이에 대한 일반항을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다는 거지. 머리가 핑핑 돌아요?
네.
죽겠어요?
네.
연습 조금만 더 해보자.
아, 머리가 핑핑 돈다. 아.
차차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푸는 방법을 외운다 이렇게 생각해봐.
선생님 언제는 외우는 게 아니고 이해해야 한다면서. 갑자기 이제 이해해야 한다고.
그러니까 이해를 하는 건데 이거는 좀 이해와 동시에 푸는 풀이법을 좀 이해와 동시에 암기를 좀 하고 있어야지 아무래도 푸는 방법들을.
이해랑 암기가 정반대의 뜻 아니에요?
근데 이게 내가 수학교육과에서 이제 배웠던 내용 중에 하나가 학습에는 두 가지 학습이 있어요. 이해적 학습과 기계적 학습이 있거든.
기계적 학습이 좋아요, 저는.
그러니까 너희가 이해적 학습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2 곱하기 3을 계산했을 때는 2를 3번 더했을 때 2 곱하기 3이라는 표현으로 계산을 한다. 해가지고 2를 3번 더해보니까 6이 나왔구나. 그래서 곱셈에 대한 이해를 하지.
예.
네.
근데 너희가 그것들을 2 곱하기 3을 계산할 때 6이라고 하는 답을 낼 때마다 이해를 한 것들을 뽑아내면서 계산을 하나?
네.
아니잖아.
어?
어느 순간부터는 뭔가 구구단이라고 하는 것들을 외워가면서 너희가 곱셈에 대한 것들을 기계적으로 사용을 하기 시작하지.
맞네.
맞아? 그래서 이상적인 교육은 이해적 학습을 동반해서 이해를 한 후에 그걸 기계적으로 풀어낼 수 있는 능력으로 가져가는 게 제일 이상적이지 않나라는 그런 논문이 있었어.
그래요?
무슨 말인지 얘가?
아, 아.
그러니까 너희가 이해를 하고서는 그거를 구문학습하듯이 풀어낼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거야.
그래서 문제를 많이 주는구나.
그래서 너희가 문제를 많이 풀면서 기계적으로 만들어내야 된다는 거야. 문제 푸는. 자동적으로 나올 수 있게. 처음에 이해가 필요해. 단계로 넘어갈 때마다 너희가 언제까지 이해를 하면서 풀 수는 없다고. 오케이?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딱 등장하면 아, 이 상황에선 요렇게, 이 상황에선 요렇게 너희가 조금 연상을 좀 떠올릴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게 중요하지 않나.
아깝다.
다음으로 가볼게요.
쌤한테 그러면 구구단은 필요 없다는 것인가요? 라고 물어보려고 했는데 아깝다.
아니, 아니지. 중요하지.
나락 보내주려고 했는데 아깝다.
자, 그러면 얘네들을 전부 다 오른쪽으로 넘겨주면 이거 하나만 갖고 오고, 그럼 세 개가 남았잖아. 생각보다 쉬워. 익숙해지면.
선생님이 지나가요.
세 개 넘겨주면
아, 나 나라 퀴즈쇼 너무 재밌게 봤어.
얘네들 3으로 묶어주니까 an 더하기 1 빼기 an 되는구나까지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얘네들은 무슨 수열이라고?
개차.
개차 수열. 근데 개차 수열 중에서도 개차가 차이가 등비 수열을 이루는 수열인 거야. A1에다가 2배를 한 게 A2가 됐대요. 이거 그럼 A2는 2A1인 거네. A4가 42라고 했는데 요거 차이는 첫 번째 차이는 A1이지.
네.
그럼 A3는 두 번째 차이는 차이가 이제 3배만큼 되는 등비수열이기 때문에 3A1이 되겠지. 그러면 A3는 5A1이 되겠네.
6A1.
얘에다 1 더해주는 거니까. 그럼 A4는 여기다가 3 곱해준 게 그 다음 차이이기 때문에 9A1. 두 개 더해주면 14A1. 얘는 일반항까지 구할 필요도 없었네. 요게 42라고 준 거야. 따라서 A1은 3이구나까지. 근데 다섯 번째 항을 구해달래요. 아직 안 끝났네.
네.
그럼 A1이 3이고 다음 차이는 27A1. 그럼 A5라고 하는 건 두 개 더해주면 41A1. 3 넣어주면 123 나오겠다. 3번.
슈퍼 이지네.
요거 이해하는 게 주력이야 그냥.
깔끔하다.
차이가 등비수열 이루는 수열인가. 37번 가볼게요.
1이 2가 1의 2배예요. 엄청 많은 거죠.
자, 그럼 다음 것도 한번 가보자면 얘 같은 경우는 an 더하기 2 갖고 오고 마이너스 an 더하기 1을 갖고 오고 나머지들을 오른쪽으로 넘겨보면 2an 더하기 1 빼기 2an이 되는데 얘네들을 2로 묶어주게 된다면 2 가로 열고 an 더하기 1 빼기 an으로 정리가 되는구나까지 얘기할 수 있는 거겠지. 그러면 얘는 차이가 공비가 2인 등비수열 이루는 수열이구나 볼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a1은 2가 되고 a2는 4가 되고 첫 번째 차이는 2가 돼요. 그러면 그 다음 차이는 4가 될 거야. 그러면 첫 번째 차이에 대한 일반항인 bn을 구해보자면 2의 n제곱이구나 볼 수가 있는 거고, 개차 수열에 대한 일반항을 구하는 방법은 무조건 차이에 대한 일반항을 구해주시고, 두 번째는 an이라고 하는 것은 a1 더하기 시그마 k가 1부터 n-1까지 넣어준 값 2의 k제곱으로 계산해주면 됩니다. 이지?
네, 20페이지.
계산하면 2 더하기 얘는 등비수열인데 초항이 2고 공비가 2고 항의 개수 n-1개, 2-1 가로 열고 2 가로 열고 2의 n-1제곱 마이너스 1까지 계산해보면 분모 1이니까 안 써도 되고 얘가 2의 n제곱 마이너스 2가 돼서 없어져. 2의 n제곱.
2의 n제곱, 2의 100제곱 끝.
an은 2의 n제곱.
결과적으로 A100을 구하면 2의 100제곱 됐어.
2의 100제곱은 얼마쯤이에요?
로그를 환산해서 계산해보면 로그 2의 100제곱은
어허허.
어, 훅 들어온다.
야!
100로그 2가 되고 100로그 2라고 하는 건 얘는 0.301이었으니까 얘는 30.1이어서 31자리 자연수인데 1이라고 하는 것은 로그 몇과 몇 사이에 있었어?
네. 아, 맞네. 0, 1은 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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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그 10과 100.
0.1이야.
뭐야.
로그 2가 0.301이니까 로그 1은 0이잖아.
1과 10. 1과 10. 1과 10, 1과 10.
그럼 로그 1과 로그 2 사이에 있는 거였지.
1과 10.
네.
결과적으로 얘는 최고 자리의 숫자가 1이면서 31자리 자연수구나.
어메이징하네요,
그러면 혹시 두 번째도 구할 수 있을까요?
두 번째는
네가 가장 안 그러나 야, 50분 내에 질문하지 말라
네가 해, 네가 씨.
아니,
했지 내가.
내 선생님을 시켜 이씨.
궁금하잖아. 시킨 게 아니라 궁금하잖아, 솔직히.
야, 50분 넘어서 질문하지 말라 했지.
두 번째 값 구하려면 로그표 있으면 구할 수 있어.
네?
로그표가 있으면 구할 수 있어.
그리고 정성호가 내일까지
아,
두 번째 자리, 세 번째 자리까지 아마 가능할 거야.
만들어온대요.
네 번째는 안 되겠죠?
그게 근사값이다 보니까 네 번째 자리는 안 될 거예요.
아, 아깝다.
선생님 누가 성호가 내일까지 만들어온대요.
뭔 소리야, 내일 안 하잖아.
아니, 근데 로그표는 여기 한 장 있는 거잖아 이거.
내일까지 1000짜리까지. 어? 선생님 외할머니 주셨는데 받아야 될까요?
상관없을 건가?
어?
자, 한 번만 더 하고 요 풀이까지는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외할머니 주셨는데.
좀 이해 가는 것 같아? 요 두 개? 히든 카드 두 개? 괜찮아?
기대.
자, 마지막 한 번 더 해보면 양변을 3으로 나눠줘요.
이제
an 더하기 2의 계수를 1로 만들어주는 거야, 맨 처음에.
네.
3으로 나눠주면 an 더하기 2는 마이너스 3분의 1, an 더하기 1이 되고 마이너스 3분의 2 an이 되는데 0. 그러면 an 더하기 2를 갖고 오고 빼기 an 더하기 1을 강제로 갖고 와. 괜찮아?
네.
그럼 몇 개가 남겠어? 내 맘대로 마이너스 an 더하기 1을 갖고 왔으니까 더하기 3분의 2 an 더하기 1을 계산해줘야 변함이 없겠지? 얘가 이렇게 나눠진 거야. 이해 가죠?
네.
그리고 뒤에는 마이너스 3분의 2 an이 나와 있고 는 0. 그럼 얘네들을 옮겨줘요. 그러면 an 더하기 2 마이너스 an 더하기 1은 넘겨서 뭔가 이상한데? 맞아. 넘겨서 마이너스 3분의 2로 묶어야 되네. 넘기면. 마이너스 3분의 2 an 더하기 1 더하기 3분의 2 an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3분의 2로 묶어주면은 이렇게 변형이 됐구나 까지 볼 수가 있는 거라고. 이해 가는 거 맞나요? 그러면 얘는 공비가 마이너스 3분의 2를 갖는 계차 수열이 되는 거야. 초항은 1이었고 두 번째 항은 2였고 그러면 첫 번째 항에 대한 차이는 1이니까 bn을 구해보면 초항 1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2에 n-1제곱이 일반항 되는 거다 볼 수 있는 거고. 그럼 두 번째는 an은 초항 1 더하기 시그마 k가 1부터 n-1까지 마이너스 3분의 2에 k-1제곱 등비수열의 합 공식을 이용해서 얘를 구해주면 일반항이 구해진다까지. 할만한 것 같아?
네.
계산은 너희가 해봐. 다음 시간까지 40번까지 다시 한번 좀 제대로 좀 풀어갖고 오시고.
네.